차가워진 날씨에 옷장을 열어보니 추억들이 걸려 또 나를 울리네. 네가 남겨둔 흔적들이 너무나 많아. 이제는 잊혀질 우리 지난 날. 더 이상 울리지 않는 전화기만 보내. 하루 종일 울어 눈물이 멈추질 않아. 내가 미안해요. 정말 내가 미안해요. 그때는 왜 그랬는지 후회가 돼요. 너무 그리워요. 날 부르던 그 목소리 나 이제 알 것 같아요. 그때는 몰랐던 말, 사랑이란 뻔한 말, 이제는 그 흔한 말조차 들을 수 없어. 너 없는 하루하루가 난 1년과 같아. 오늘도 난 네 생각에 하루를 살아.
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대만 가네요, 다시.
너무 이쁘다. 네. 오빠 잘 주무셨어요?
네, 잘 잤습니다.
식사는 하셨어요?
네?
식사하셨어요?
아직 밥은 못 먹었어요.
아, 어떡해.
일어나가지고 이제 바로
기내식. 기내식.
기내식 먹어야 됩니다. 비빔밥이 나왔으면 좋겠다. 네, 잘 주무셨어요?
네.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시는 거예요?
4시 반.
아니. 오늘 모레인데 오늘 가시니까.
아, 원래 이제 공연 전에 가서 하루 쉬어요. 네.
아, 난 또 가수님 어디 취향 차리고 가시나?
아, 그건 아니고요. 그냥 가서 보통 가면은 하루는 거기서 좀 있고 적응하고 이제, 네.
그럼 좋은데.
당일날 가면 되긴 하는데 이왕 가던 거 빨리 가서.
몇 곡 부르세요?
네?
몇 곡 부르세요?
제가 알기로는 4-5곡 정도 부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저만 아니라 다른 가수분들도 같이 하는 그런 무대라서.
아, 같이 하시는구나.
네, 같이 하는 무대라고 들었어요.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. 네. 약간 힘들어 보이시네, 오늘. <laughs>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신나요.
아, 그렇습니까?
네.
네. 어제뿐만 아니라 사실 제가 말이 많은데 저는 그 다른 분들 생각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, 절대. 예, 지금 제가 이렇게 같이 여기 같이 있지만은 분명히 저희뿐만 아니라 보고 계시는 다 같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움직이기 때문에 항상 그 지금도 뭐 항상 다 아시겠지만 뭐 스밍 해주시는 분들부터 해서 다 오프 아닌 다른 데서 다 이렇게 노력해 주시는 분들 전부 다 감사히 생각하고, 그래서 또 그 순간순간 또 제가 팬분들에게 다 최선을 다하려고 하다 보면 뭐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그러이 좀 생각을 해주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그랬으면 좋겠어요.
오늘 의상 특이해요.
의상 특이하죠?
위에 특이해. 오!
끈이 있어요.
오, 멋있어요.
네,
네.
약간 무슨 그거 같지 않아요? 그 경호 총 꺼낼 것 같지 않나요?
<laughs> 멋있어요. 멋있어요.
제 옷입니다.
오. 뭐 반지도 끼셨.
아, 반지도 오랜만에 한번 껴봤어요. 이거 팬분이 주신 거예요, 다. 팬분이 다 주신 건데.
아.
네, 그렇죠. 네. 반짝반짝. 오늘 멋을 좀 내봤어요. 원래 액세서리를 원래 옛날에는 많이 꼈어요. 이제 여름에는 많이 끼고 다녔었는데 겨울에는 조금 이제 안 하게 되더라고요. 또 활동하면서 많이 안 꼈던 것 같아서 원래 이제 팬분 주신 건 이 반지도 팬분 주신 거예요. 근데 원래 이렇게 깨져 있더라고요. 이렇게. 그죠? 그래가지고 네. 이거 깨져 있지? <laughs> 잘 모르고 왜 깨져 있지? 그래서 오늘 한번 껴봤어요. 사실 그 주시고 나면은 제가 예전에는 카페에다만 인증 올리고 했었었는데 이 인증을 이제 사진을 안 올리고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제가 차고 찬 사진들이 이제 팬분이 보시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. 그래서 한 번씩 착용을 하는 거예요.
반지 사이즈 알고 싶어요.
아, 제가 손 사이즈를 잘 모르겠어요. 아마 새끼손가락이 15호인가 그럴 거예요.
해외여행을 가시는 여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진짜.
외래 병해충과
크기가요?
큰가요?
구제역이
네.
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
네.
전파되는 현장은
제가
네.
해외 전염병 유입 방지를 위해 승객 여러분께서는 다음 사항에 적극
정확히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손 사이즈.
나중에 알려주세요.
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제가 맞춰본 적이 없어서 반지를 어렸을 때 한번 맞춰본 적 있어요.
첫째, 해외여행을 마치고 귀국하실 때에는 망고, 오렌지, 포도를 섭취하시고
돌반지.
금반지.
살아있는 곤충 및 쇠고기, 섭취
금반지. <laughs>
커플링 커플링 안 하셨어요, 옛날에?
수산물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제가 옛날에 했었던 것 같아요.
만일 신고하지 않고 불법 반입하실 경우 과태료 또는 범칙금이 부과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라며 검역 당국의 휴대폰 검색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옛날에 한번 맞춰봤던 것 같아요. 그때 17 반이었나? 18이었나? 네.
둘째,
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.
주재원,
손이 예뻐져가지고
굵으신 거예요.
가축전염병 발생 지역의 농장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옛날에는 손이 이렇게 좀 남자 손이었는데 지금 너무 가늘어져가지고.
만약 가축전염병 발생했다는 방문을 출국장에
그래도 멋져요.
예?
반드시 농림축산검역관에게 출국 사실을 신고해 주시고 해외 방문 또는 격리하여 입국하는 여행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소독 등 필요한 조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
아, 예. 제 팬도 굉장히 솔직하시네요. 지금도 굵어요. 예. 제가 그 일화를 말씀드렸어요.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데 아버지가 제 손을 물건을 보시더니 넌 손이 이렇게 못생겼냐 이러시더라고요.
최근 메르스, 지카 바이러스 감염증, 인플루엔자
오, 예뻐요. 멋진데.
그래서 제가 아버지 손을 이렇게 딱 봤는데 아버지 손도 뭐 <laughs> 그 유전자 아니겠습니까?
검역 해외에서
예.
네.
아버지한테 받은 그대로 이제 손이.
우한폐렴 위험성에 대해서는 건강상태증명서를 작성하여 입국 시 검역관에게 제출해 주시고 미제출 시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됨을 알려드립니다.
그게 조금 마이크 잡으면 좀 손이 크다고 하더라고요. 친구들도 저 어렸을 때 좀 놀렸었어요. 손 크다고. 솥뚜껑 같다고. 부은 것 같다고 많이 하더라고요.
여행 중에는 손 자주 씻기,
그렇게 예쁜 손뚜껑
그런 손이 봄 손인
생선, 생선 및
없어요.
건데.
익힌 음식 섭취, 모기 물림 주의, 낙타 조류 등 동물 접촉을 피하여 안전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
좋게 봐주시는 거죠, 다. 깍지, 콩깍지가 껴가지고.
감사합니다.
대만 가면 뭐 드실 거예요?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일단
설마 훠궈?
만 19세 이상 국민은 사전 등록 절차 없이 자동 출입국 심사대를 이용할 수 있사오니 출국장으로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 그래도 오면서 뭐 먹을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그 대만 음식 먹고 싶다고 얘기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거기 가면 그 지역 음식 먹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작년에 이제 중국 막 다니면서 그
만 19세 이상 국민은 사전 등록 절차 없이 자동 출입국 심사대를 이용할 수 있사오니 출국장으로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뭐 신천 가면 신천 음식 먹고 광저우 가면 광저우 음식 먹고 먹다가 또 호고는 먹고.
감사합니다.
아니 저번에 중국 가가지고 호고를 4일 동안 먹었다고. 디온 형이 속이 아프다고 못 먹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매운 걸 안 먹으셨는데.
가수님은 안 질리셨어요?
저는 괜찮습니다. 한 가게를 간 게 아니라 여러 번 매번 다른 가게를 다 달라요. 예, 약간 그 가게마다 미는 음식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약간 여기는 약간 좀 대창류로 가고 여기는 좀 <laughs> 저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집에도 많이 있어가지고 집에도
집에서도 훠궈 해 드세요.
시도를 아직 못 해봤어요. 집에 계속 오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서 갔다 와서 한번 해보려고. 왜냐면 그 호고 하면 냄새, 그 호고 냄새가 있어요. 전 되게 좋아하는데 이 냄새 좀 배나 봐요. 아시나요 혹시?
정말 좋아해요.
예, 먹으면 그 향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봄 되면 날 좋아지면은 그 평상에서 해 먹으려고
문 열어. 와.
넣고 그냥 끓이면 한 되거든요. 그냥 고기 넣고 뺐다가 하면.
인증샷 해주셔요?
아, 네, 당연히 해야죠.
<laughs>
또 청두 팬분들께서 아예 세트를 보내주셨어요. 냄비까지 해가지고.
네, 맞아요. 네.
근데 처음에 냄비가 뭐지? 이렇게 봤는데 냄비가 이렇게 갈라져 있더라고요.
<laughs>
별명도 생기셨어요. 호보왕자.
火锅시.
너무 좋아하니까.
보고신.
근데 그 냄비가 굉장히 실용성이 좋더라고요. 라면을 끓이게 되면은 한쪽에는 짜파게티, 하나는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국물 있는 거 국물 없는 거.
오! 일타 이피.
음.
鸳鸯火锅，매운 거 안 매운
两个，汤个四个， 그 하이디라오는 한 네 종류가 있더라고요.
해물.
네.
네, 종류가 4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신기했었어요. 그래갖고 저때 매니저랑 같이 가가지고 너 토마토를 한번 먹어봐라 했는데 썩 좋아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. 일단은 먹어봐야 되니까 사실 모든 음식을. 오늘 굉장히 오늘 좀 약간 저조하네요. <laughs>
공연 준비는 잘하셨어요?
네?
공연 준비는 잘하셨어요?
네. 목 관리 오면서 계속 뭐 울고 있고 계속 차에서 목을 좀 풀었어요. 왜냐면 이게 노래하기 전에 한 하루 전에 체크를 계속 해줘야 되더라고요. 왜냐면 이제 계속 녹음하고 있는 중이고 잘못하면 이제 목이 좀 잠깐 상할 수 있으니까. 안 그래도 허스키한데 더 허스키하면 안 되죠. <laughs> 얼마 전에 녹음하면서 그 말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늘 너무 컨디션이, 그러니까 목이 제가 풀 때 좀 들으시면 좀 놀랄 정도로 이상하게 풀어요. 제가 막 노래를 틀어놓고 계속 그러니까 노래를 따라 부르긴 하는데 들으면은 좀 목이 안 좋나 싶을 정도로. 그래서 기사님이 오늘 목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딱 한 30분, 한 40분 계속 노래 부르면서 하니까 점점 이제 풀리니까 왜 이렇게 점점 좋아지지? 약간 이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아무래도 허스키하다 보니까 조절을 좀 잘, 컨디션 조절을 좀 잘 해야 유지가 좀 잘 되는 목소리라 작년에 그래서 진짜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. 공연 끝나면은 목 관리하고 마스크 계속 끼고 자고. 마스크 끼고 자보신 적 있으세요?
네, 감기 걸려서.
네.
아, 그래요? 저 평소에 네, 엄청 좋아요.
효과가 많아 좋아요.
거의 제가 알기로는 수분이 한 50% 이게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네. 덜 건조해지고 덜 건조.
네, 아침에 좀 달라요. 또 아침에 일어나면
네네. 빡빡하지 않아요.
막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좀 약간 좀 수분기가 있어서 좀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 또 그 겨울철에는 만약에 그 가습기, 저 가습기도 틀어놓거든요. 가습기 틀어놓고 마스크도 끼고 자는데 감기.
근데 가수님 눈이 너무 반짝. 별방눈.
네.
반짝반짝.
오늘도 눈이 반짝여요.
아, 눈이 반짝반짝.
아, 진짜요?
네.
별이 들어왔나? <laughs>
별이시니까. <laughs>
어떻게 이렇게 떼서 이렇게 줄 수, 떼서 줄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. 눈이 반짝반짝거려가지고. 눈이 반짝거린다는 얘기는 예전에 한번 듣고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
눈이 진짜 반짝거려요. 진짜 반짝거려요.
예전에 그 남자의 동생이 제 눈을 이렇게 보시더니 왜 이렇게 반짝거리지 형 눈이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형 그런 사람 아니야 라고.
그런 눈이 있어요.
예?
그런 눈이 있어요. 반짝반짝.
그래서 안구건조증은 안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눈이 반짝거리는 게 약간 눈물이 많아서 그런가요, 이게?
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럴 수도 네.
아, 눈이 맑아서.
마음이 이뻐. 맞아.
아,
<laughs> 맞다, 맞다.
대놓고 그렇게 들어오시면 어떻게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어요.
대만 여행 어디 하실 데 있으세요?
대만에서 그 등대 보러 간 적 있어요.
네.
되게 좀 유명한 등대 가까운 해변, 예, 가까운 해변이라 거기 가면
까오슝도 괜찮은데.
지우펀, 지우펀.
아니, 까오슝 같.
모르겠어요. 그 저기, 예, 그 등, 예, 맞아요.
등 하는 데는 지우펀.
쭉 그 방파제처럼 있던 거기 가서 사진 찍고 놀았어요.
네. 오.
거기랑 온천 갔어요.
와. 온천?
온천 갔는데 좀 놀랐어요, 사실.
<laughs> 온천 어디? <laughs>
그게 야외 같은 약간 그런 데였어요. 약간 들어갔는데 가려져는 있는데, 혼자 가려져는 있는데
왜 그랬는
일본 가면 혼탕 있죠.
밖에 소리가 들리는, 그러니까 위에는 좀 뚫려 있는, 예, 예, 약간
노천탕.
아,
노천인데 가려져 있는 노천.
예, 예, 예.
예. 그래서 저희 중국 매니저분들이랑 다 같이 탕에 들어가서.
말 사랑이란
그렇군요. 이렇게 가다 점점 이렇게. <laughs> 아니요, 온천은 상상할 수 있으니까. 예전에 저 상상 되게 많이 했었어요. 네. 자기 전에 상상도 많이 하고 자고요. 지금도 상상하고 자요. 네. 어떻게 제가 <coughs> 무대할 때 그 나가서 할 때도 그렇고 분명할 때도 그렇고 연습실 따로 빌려서 해본 적이 없거든요. 다 상상으로. 내가 노래 무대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거를 다 시뮬레이션으로 한 100번 정도?
와. 아,
100번이 뭐야? 되게 많이 해요. 나갔을 땐 진짜 많이 했고. 그래서 막 머리로 하면서 시뮬레이션 그리다가 틀리면 다시 또 하고. 실수가 없을 때까지 계속 하다 보면은 좀 실수가 좀 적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방송 들어가면 방송 컷을 봐요. 그러니까 아, 내가 어떤 노래할 때 클로즈업이 들어오는구나. 이렇게 내가 막 표정 이상하게 찍고 있을 때 이거 화면에 딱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을 좀 많이 하고.
막,
예전 나산에서 그 나가수 편 했었을 때 그때 가수님 준비하시는 거 영상 보고 진짜 감동받았었거든요.
진짜 그랬어요.
맞아요.
앉아서 이렇게.
예.
그것도 제가 제작진한테 되게 양해를 구했어요.
그렇게 힘든,
가서 지금 몸이 안 좋으니까 좀 연습도 많이 못했고 하니까 제가 좀 이것 좀 할게요 이래가지고 그게 짧게 나온 거예요. 되게 가만히 계셔 주셨어요. 되게 고맙더라고요. 그러니까 연습하라고 그냥. 그래서 소파에 앉아가지고 혼자 막 이러고 있으니까 나중에 감독님 그러시더라고요. 연습하는 거 맞지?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조는 거 아니지? 이러더라고요.
저 연습 이렇게 해요, 여러분. 네. 그리고 한번 또 이제 체크한다고 소리 한번 해보고 다시 또 생각하고. 그게 이제 몸에 좀 배니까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잘 때도 그런 거 있죠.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? 꿈 꾸고 싶을 때 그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자잖아요.
맞아요.
예, 예, 예.
네.
공감, 공감.
아, 진짜? 아, 되게 부럽네요.
꿈에 오빠가 나와요.
저는
아니요, 진짜 그래서 가수님 생각하면 꼭 나와요.
아, 진짜?
네.
심지어는 이제 깨고 나서 다시 또 꿔요. 이어서 꾸려고.
예.
그게 신발 미신이잖아요. 신발 반대로 해놓고 자면은 다시 꿈 꾼다고.
어떻게 그런 걸 다.
그래서 제가 자면 자려고 이제 누워서 생각을 막 해요.
칠자.
이런저런 생각을 막 하다가 드라마처럼 이렇게 네, 드라마.
드라마. 드라마. 서울 남자다. 서울 남자다.
<laughs>
스펠링이.
R 발음 이상한데.
이제 정말 자연스러워요.
예. <laughs> 어떤 팬분이 철씨 싱가포르 아니야? 알고 있었어, 싱가포르. 꼭 이렇게 폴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생각하면서 자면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. 자고 일어나면 딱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
숙면하신 거예요.
숙면을 취한 것인 거예요.
숙면. 숙면.
예전에는 그런 적도 있었어요. 저는 딱 깼는데 절벽에서 떨어졌어요, 제가. 그래서 와, 너무 길게 떨어져.
그거 큰일 나고 그러는데 키 크는 꿈인데.
계속 와, 끝이 없는 거, 끝이 없이 떨어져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덜컹하는 그 느낌 있잖아요.
네.
떨어질 때 약간 뭐 이런 느낌 있다가 나다가 와, 언제 떨어지지? 내려놨어. 언제 떨어지지? 이랬다가 딱 떨어졌는데 이거 꿈이다. 이게 갑자기 딱 느껴지는 거예요. 네, 땅에 딱 떨어졌는데 왜 안 아프지? 네. 아, 그게 꿈이었어요. 딱 착지를 했는데 안 아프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프지가 않으니까 꿈인 걸 아는 거예요. 그래서 우와, 꿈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야지 하고 막 날아다니고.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꿈이지 내 마음대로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옥상을 자꾸 이렇게 넘어 다녔어요. 옥상을 야 점프해서 옥상 넘고 왜 그것만 하다 깼어요. 그러니까 매트릭스처럼 막 건물 사이를 사이를 막 뛰어다니고.
만화 영화 너무 많이 보세요.
아, 제가 마블 너무 좋아해서 마블 관련된 SF 나오면 다 찾아봐요.
예, 예, 그러신 것 같아요.
네. 히어로물을 되게 좋아해요. 닥터 스트레인지를 한 6번 본 것 같아요.
가수님, 가셔야 돼.
집에 들어가면 켜놓고 있고.
예.
뭐
예, 예.
그래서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네.
오빠 조심히 다녀오세요.
네. 저 별로
즐겁고 행복하게 다녀오세요.
네.
뭐 어찌됐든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뭔가 이렇게 챙겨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?
반작용이
예, 따라오는 그런 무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거는 제가 항상 뭔가를 지금 여기 계신 분뿐만 아니라 영상을 보시는 분들, 그리고 사진을 보시는 분들, 그리고 멀리 계신 분들 다 포함해서 제가 다 포함해서 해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도 어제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글을 남길까 아니면 만나서 말씀드릴까 하다가 그냥 말로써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남기도록 할 테니 노여움 푸시고요.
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
네?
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생각 많이 안 해요.
네,
만신포세
한 6시간 정도?
하세요. 네네.
사전 이용 절차 없이 자동 출입하실
새벽 5시까지 생각하다 잤어요.
아이, 참.
바랍니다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
출입구장으로 바로 입장해 주시기
그래서
가셔야지.
바랍니다.
오신 분들 포함해서 다 저 응원해주시는 분들 전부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한다라는 거.
감사합니다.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저희도 사랑합니다.
만신포세 사전 이용 절차 없이 자동 출입하실
네, 잘 다녀올게요.
네, 잘 다녀오세요.
바랍니다.
그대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잘 가요 내 사랑. 너무 그리워요, 그리워요 그대. 정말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잊지 않을게요. 고마웠어요 내 사랑아.